그래서 사도는 여기 1장 9절에서 이렇게 선언하고 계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미리 세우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하나님의 신비한 뜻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1장 9절 10절, 3장 3절 6절, 3장 8절 11절, 5장 32절, 6장 19절 이렇게 사도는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밝혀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지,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베푸신 모든 축복된 영적인 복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우리 구원의 장대한 파노라마를 펼쳐 보여주고 계십니다. 자기 인생을 자기 뜻에다가 두는 사람은 지금은 든든하게 보일지 몰라도 언젠가는 허무하게 무너집니다. 하지만 자기 인생을 하나님의 뜻에다 기초를 둔 사람은 언제나 하나님 곁에서 안전합니다. 회오리 바람이 지나가면 악인은 없어집니다. 하지만 의인은 영원한 기초처럼 꼼짝하지 않습니다. 잠언 10장 25절 말씀입니다.